이십일 대 총선부터는 만 십팔 세 이상이면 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. 이천이 년 사월 십육일 이전 출생자가 그 대상이 됩니다. 전북교육청 등에 따르면 도내에는 모두 육천구십 명 정도의 고교생이 오는 사 일오 총선에서 투표권을 행사할 것으로 보입니다. 큰 수는 아니지만 총선 주자들에게 이들 십 대 유권자는 상당히 중요합니다. 지난 총선 전주을과 병선거구 개표 결과를 봐도 수백 표 차이로 당락이 결정됐기 때문인데 십 대 표심을 어떻게 잡느냐가 전략적 관심사입니다. 주자 대부분은 곧 다가오는 졸업식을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. 학생뿐 아니라 학부모까지 모두 만날 수 있는 기회입니다.
고등학교 졸업식 일월 삼십일부터 시작되거든요.
네.
그 졸업식 가가지고 친구들 만나서 얘기하고 그다음에 현장에 돌아다니다 보면 옛날에는 고등학생이에요 해서 뭐 얘기 안 했었는데 요즘에는 오히려.
네. 청년 정책뿐 아니라 청소년들을 위한 특화된 공약도 고민하고 있습니다.
청년들의 통신비, 데이터비를 좀 줄이기 위해서 무료 와이파이 정책을 민주연구원에나 당에 제안했고 그게 민주당 공약 일 호로 됐죠.
선거 캠프 청년들과 네트워킹을 통해 소모임을 찾아 청소년 유권자를 발굴하고 있습니다.
우리 사무실에 한 이십 대 그 활동가들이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그 사람들하고 이제 저 학생회 활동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하고 다 네트워크를 해서 그 필요한 그 여기서 만나기 싫어하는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예의도 아니잖아요.
선거법 개정으로 오는 총선에서 청소년 유권자들 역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게 됩니다. 표심을 잡는 데에만 열중할 것이 아니라 이들이 올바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도록 교육을 강화하고 또 여기에 총선 주자들의 깨끗하고 도덕적인 선거운동이 필요해 보입니다. 티브로드 뉴스 박원기입니다.